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전 주니키니TV 주니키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요, 냥코 대전쟁입니다. 자, 쓰리로 찾아왔습니다. 자, 단체 개시. 제가 이 일 분만 깨면 제가 뽑기를 뽑습니다. 와, 이천사백이네요. 와, 이 정도면 좀 많은 거거든요. 와, 이거 좀 엄청 어렵겠군요. 엄청 어... 아, 여기서 어려운 녀석들 나오면 져요. 엄청 어려운 녀석들이 안 나오면 저희가 이깁니다. 슬금슬금 가면 안 되니까 제가 한번 초 집중하면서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 탱크 고양이 하겠습니다. 탱크 고양이, 탱크 고양이 소환하고요. 음, 고양이 그냥 소환하겠습니다. 계속. 자, 배틀 고양이 소환 안, 안 하고요, 우선. 자, 됐습니다. 안 됐고요. 주민 가자! 내 별명이죠, 도끼맨이요. 자, 해주고요. 도끼로 다 찍어버려! 내 뭐야? 뚝배기 계속 깨주고요. 차주고요. 육백 됐고요. 해주고요. 어, 이거 안 죽네요, 거의. <clears throat> 여기서 왠지 빡센 녀석이 나올 것 같아요. 제 예상으로. 제 예상이에요. 와, 이거! 와, 코인 속도 엄청 빠르네요. 소환해주고요. 자, 깎아주고요. <gasps> 포스가 다릅니다, 이거. 포스가 왠지 우, 노래도 바뀌었어요, 지금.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요, 어렵다는, 되게 어렵다는 거예요. 엄청 어려우면 안 되는데요. 소환해주고요, 계속. 이거 빨리 해야 돼요, 이거 백 퍼센트. 와, 이거 엄청 어렵겠는데요? 저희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이때 소환해주고요. 소환해주고요. 대표 고양이 해주고요. 와, 이거 이거 엄청 어려워요. 한, 잠깐만. 나 이거 영대 때리고 죽는 건 뭐죠?
와, 이거 엄청 어렵게 하는 건데요? 아, 이거 뽑기 못할 수도 있어요, 이거. 아, 나 실감나네. 안 돼, 우리 팀 지고 있잖아. 첫 패 가나요? 아, 아니네. 아, 지면 안 돼. 얘들아, 정신 차려. 레이저포 거의 다 됐거든요? 버텨! 와, 이런데 안 죽어요? 그렇단 말은 바로 포기해야 된다. 뭐, 한 대 먹, 한 대 맞고, 한 대 때리고 죽네요. 와. 아, 저희 팀 백 퍼센트 졌어요, 이거. 아, 지고 있어요. 아니, 이거 너무 어렵잖아요, 맞죠? 아, 이것 봐요. 아니, 이건 이길 수가 없잖아요. 아, 맞다. 업그레이드. 넌 죽었어. 너는 죽었어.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정글 해주고요. 자, 이제 그냥 얘, 이 녀석도 그냥 끝장 내겠습니다. 제가 끝장 내겠습니다. 와, 코인 속도 엄청 빠르고요. 좀, 좀 빨라졌고요. 너넨 이제 졌다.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파워로 제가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과연 주니티비는 이길 수 있을지 뭐 한번 보시죠. 와, 와, 아까 하마 보셨죠? 하마가 엄청 어렵네요. 이, 이, 얘 이름은 정글 고양이고요. 우선 이거 사용했고요. 그러면 이걸로 이걸 사주고요. 자, 지금 백신 모았습니다. 이거 사주고요. 아, 체력이 좋아야 됐네요. 공, 이거 공격이랑요. 사정거리랑 또. 와, 이거 너무 어려운 게임이 됐네요, 갑자기. 와, 이거 여기서 제일, 제일 끝판왕이 레전드 레어, 레어예요. 울트라 레어도 엄청 좋은 거예요.
자, 하마 나오면 쓰겠습니다. 저 코인은 우선 모아요. 하마 나오면 한 방에 다 쓸 거예요. 우선 쓰고요. 여기서 하마 나올 거예요. 어, 역시나 하마 나왔죠? 더 빨라졌죠? 와, 천 코인! 엄청 많거든요, 지금. 배틀 고양이 쓰고요. 일반 고양이 쓰고요. 그리고 정글 고양이 있습니다. 아, 죽으면 안 돼요. 아, 이제 끝났다. 우선 막 써야 돼요, 지금. 하마도 공격이 통해야 되거든요, 지금. 자, 여기서 씁니다. 와, 정글 고양이. 아, 한번 써야 되는데요. 와, 저 실수했어요. 정글 고양이가 좋아 보여요. 사백이니까 좋아 보여요. 어, 정글 고양이 소환했고요. 자, 아, 이거 구리네요. 아, 이거 구린데요. 어, 다행히 맷집은 세네요. 왜 안 죽이죠, 근데? 와, 이거 세네요, 은근. 근데. 아, 이거 왜 안 죽을까요? 하마는 안 죽는 건가요? 도끼 파워! 와, 한 명 죽었고요. 동무. 도끼, 도끼 동무. 아, 엄청 어려워요. 와, 죽었습니다! 너넨 이제 끝났다. 너넨 이제 끝났어. 와, 여러분들. 저희 팀이 이겼습니다. 하마 또 나오는 건 아니겠죠? 그럼 저희 팀이 져요. 와, 겨우 이겼다. 와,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덕분이야. 구독, 좋아요, 파워! 자, 계속 하겠습니다. 냥코 대전쟁 쓰리에서 제가 일 분을 깼습니다. 와, 천 남았고요. 구백 남았고요. 팔백 남았고요. 칠백 남았고요. 육백 남았고요. 오백 남았고요. 사백 남았고요. 삼백 남았고요. 이백 남았고요. 구십 몇 남았고요. 깼고요. 아스타미야 콜롬비아 닭다리 먹고 삐약 삐약. 아, 뽑기! 후! 엄청 좋고요.
와우. 와, 이게 뭐죠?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와! 어, 엄청 많네요. 예! 공짜로 또 얻었습니다. 공짜 또 얻었고요. 이렇게 주나요? 삼십 개? 천 못 넘었네요. 아깝네요. 자, 여기서 천 넘을 수도 있습니다. 몰라요. 이십? 이십이에요? 아, 이십. 와, 천 넘었습니다. 뽑기 하겠습니다. 두 번에 뽑기 하겠습니다. 저 이거부터 뽑겠습니다, 제가. 제발 여기서 좋은 거! 네, 슈퍼 레어 나왔고요. 이건 이거 우선 쓰기, 우선 하고, 우선 이거 냉장고에 저장하고요. 다음! 다음 울트라! 와, 이거 레어? 좋은 건가요? 와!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좋은 거 나와야 됩니다. 매너 합시다. 와, 레어? 레어 나왔고요. 자, 슈퍼 레어 나왔고요. 슈퍼 레어 나왔고요. 슈퍼 레어 나왔고요. 레어 나왔고요. 레어 나왔고요. 네. 여기서 울트라 레어 안 나오나요? 레어? 아, 슈퍼 레어 나왔고요. 자, 자, 레어 나왔고요. 아, 왜 이렇게 예감이 불길해요. 아, rare, super rare. 아, 그대로 아닙니다. 레어 나왔고요. 여기서 끝난 건 아니겠죠? 아, 레어 나왔고요. 저 똥인천인가요? 아, 왜 레어만 나오죠? 와, 끝났어요. 아니, 저 이거 뽑았... 아니, 너무 억울합니다. 와, 아니, 뭐죠? 뭐죠? 제 계정? 제 계정 뭐죠? 제 계정 뭐죠? 니들? 계정 뭐죠? 아, 그래서 이건 좋은 게 제가 뭐 쓰기 하고요. 네. 그리고 누구냐. 여기 있었는데, 어, 얘, 얘 멋있어 보이네요. 자, 얘 캐릭터로. 자, 그리고 누구냐. 얘. 얘 또 멋있어 보이네요. 얘. 원 플러스 원. 또 누구냐. 보안관. 얘 쓰겠습니다. 예. 그리고 얘네를 싹 다 이걸 바꿔야 돼요. 예. 얘 좋아 보여요. 이따가? 그냥 이따가 써요. 예. 어, 이 우리 널 팔아주마. 안녕. 너도 팔아줄게. 너도 줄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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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정도 맞고요. 이거 먹고요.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제가 또 뭐 할 게 있습니다. 파워업에서 자, 뒤에 이걸 할 수 있거든요. 이건 다 만렙 찍겠습니다. Flex. Flex 하겠습니다. 공격력 만렙, 사정거리 만렙, 충전 만렙, 일 만렙, 지갑 만렙, 공격 만렙, 이것도 만렙, 연구도 만렙 찍어주고요. 회계도 만렙 찍어주고요. 공부도 만렙 찍어주고요. 다 만렙 찍어주고요. 그래서 누구냐면 이 레어, 레어 캐릭터들이요. 들어가서 얘 멋있거든요. 얘 만렙 찍어주고요. 어, 만렙 찍었고요. 되게 멋있네요. 만렙 찍어주고요. 만렙 찍어주고요. 또 슈퍼 레어 들어가서요. 얘 만렙 찍어줘요. 만렙 못 찍네요. 들어가서 여기 캐릭터 변성해서 레어에서 얘 써줘요. 얘 써주고요. 또 얘 써줘요. 또 얘 써줘요. 이렇게 가요. 자, 그러면 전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호주. 자, 좀 빨라졌거든요. 와, 천 뭐죠? 천 뭐죠? 천 뭐죠? 와, 속도 뭐죠? 와, 이거 엄청 빠른데요? 와, 더 빨라졌어요. 와, 와, 대박인데요? 검삽. 어, 얘 한번 쓰겠습니다. 와우! 와, 멋있는데요? 와, 점프 뚝배기. 점프에서 뚝배기는 아니고요. 와! 쌍검. 쌍검을 들고 있습니다. 한번, 예. 오, 진짜 보안관 같네요. 뭐죠? 와, 이거 검을 휘두를 때 이거 뭐냐, 이 불을 휘, 휘두르네요. 와, 이거 이 정도면 대리 만족하네요. 여기서 한번 캣 빼주고요. 다 빼줍니다. <laughs> 다 빼줍니다. 여기서 좋은 캐릭만 쓰겠습니다. 자, 마지막 전투 가보겠습니다. 그냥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